안녕하세요. 미스터 노프라블럼 엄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에서 일하고 있는 바리스타 분이 급하게 급하게 SOS 질문을 주셨어요. 네, 그 프라블럼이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그 질문은 바로 핫초코 아이스로 주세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들은 이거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핫초코를 아이스로 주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르시나요? 그냥 아이스 초코를 만들어 드리면 될까요? 아니면 손님, 핫초코신가요? 아이스 초코신가요? 라고 물어볼까요? 그럼 아마 손님은 아, 그러니까 핫초코를 아이스로 달라니까요? 라고 대답을 하시겠죠. 그러다 보면 이제 서로 막 웃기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 에피소드들이 생기는데, 저도 이 질문을 예전에 받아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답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시원하게 아이스로 만들어 주는 것이 답일 수도 있고요. 그런데 간혹가다 정말 이 그대로 만들어 달라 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럼 한번 함께 만들어 보죠. 앞에 이제 핫초코를 녹인 베이스가 있고요. 김이 모락모락 나게 뜨겁게 85도로 제가 우유를 데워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뜨거운 핫초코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우, 아 뜨거워. 자, 제 앞에는 지금 김이 모락모락 나는 아주 뜨거운 핫초코가 있습니다. 핫초코를 아이스로 주세요. 한번 어떤 느낌일까요? 핫초코인데 아이스로 느끼고 싶다. 아이스 초코, 그죠? 아이스 초코를 만드는 건 쉬운데 설마 정말 그 손님이 진짜 핫초코를 아이스로 느끼면서 느끼고 핫초코를 아이스로 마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 핫초코를 아이스로 느낄 수 있게 만들어 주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 예전에 그렇게 드렸더니 손님도 웃고 저도 웃고 그런 재밌는 순간이 연출이 됐었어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지금 이 핫초코를, 김이 모락모락 나는 핫초코를 아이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필요한 거는 얼음물입니다. 이 손잡이는 장갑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분리되어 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온도가 그대로 전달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 손잡이 부분만 따로 차갑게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얼음물을 이 손잡이 한번 부어 볼게요. 자, 이렇게 오우 차가워, 오우 뜨거워, 오우 차가워, 어우 뜨거워, 어우 차가워. 자, 어우 차가워, 어우 뜨거워, 아 차가워. 자, 이해되시죠? 이 얼음물로 손잡이를 차갑게 만들어 주니까 손잡이는 시원하고 아이스 느낌이 나요. 내가 지금 아이스를 먹나? 라고 기대를 했는데 먹으면 너무 뜨거워요. 그러니까 시원한 핫초코, 핫초코를 아이스로 만들었다. 핫초코를 시원하게 먹는다. 오른손에서는 계속 시원하니까 아직도 너무 차갑거든요. 손잡이는 너무 차갑고 시원하니까 몇 분만 있으면 몸 반쪽이 이게 시원해지고, 또 반대로 왼손은 뜨겁고 마시는 이제 몸은 또 뜨거우니까 또 시원했다가 뜨거웠다가 시원했다가 뜨거웠다가. 자, 이렇게 해서 핫초코 아이스로 주세요라는 메뉴를 해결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독특한 질문을 하거나 까다롭게 질문하시는 분들을 우리는 그분들을 진상이라고 하지 말고, 아, 이분들은 나의 실력을 키워주는, 나의 아이템을 모으게 해주는 정말 구체적이고 또 재밌는 손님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점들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여러분들의 problem이 사라지면서 여러분들도 no problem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핫초코를 아이스로 주세요 라는 메뉴에 대한 재밌게 쉽게 풀어보는 것을 가져봤는데, 어떻게 보면 저런 일 있겠어 하는데 가끔씩 이제 일어나는 문제고, 이럴 때 우리는 웃으면서 재밌게 한번 풀어보자고요. 그럼 다음에 여러분들의 또 다른 some problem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problem이 no problem이 될 때까지 엄폴이었습니다.